2020년 미용계의 세 번째 변화를 어떻게 넘을 거냐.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그동안의 성과급제에서 봉급제로의 전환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는 건 어떻겠느냐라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키움TV의 김덕희입니다. 자, 오늘은 역발상 경영, 즉 혁신 경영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용계는 어떤 면에서 근대 미용 역사를 80년 정도라고 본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한 두 번 정도 큰 변혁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하나가 뭐냐면 89년도에 체인 사업이 미용계에 시작된 거죠. 그동안 성장하면서 근대화가 되면서 미용시장이 발전하고 있는데 이때 기업 개념의 프랜차이즈가 들어오게 되고 90년도, 91년도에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는 이런 프랜차이즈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97년도에 IMF가 오고 나서 미용계는 또 한 번의 생산성이라는 부분이 대두되게 되죠. 그래서 이때 미용계는 그동안의 기본급제라는 봉급제에서 성과급제라는 이 부분으로 변화하게 돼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그거 해야 돼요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성과급제, 내가 일한 대로 가져간다라는 이 비용이 이 내용이 이제 보통은 보편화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과 위주의 성과급제로 바뀌게 되는 계기가 돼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의 강의 내용이 그거예요. 역발상 경영. 자, 그러면 89년도, 97년도, 2020년도 우리는 코로나라는 시기가 와서 세 번째의 변혁기를 어떻게 보면 지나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은 어떤 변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의미에서 오늘 이 제안을 한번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검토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2020년 미용계의 세 번째 변화를 어떻게 넘을 거냐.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그동안의 성과급제에서 봉급제로의 전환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는 건 어떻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역발상 경영, 우리가 노자의 반자도 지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만은 생각을 바꿔서 새롭게 적용을 해봐라. 그러면 이분들이 어떤 사람이 성과급제 경영에서 봉급제 경영으로 바꿀 수 있느냐라는 그 조건을 한번 제가 5가지로 제시해보고자 해요. 이런 사람은 적극적으로 검토해봐라. 첫 번째는 직접 현장에서 일하시는 원장님입니다. 직원을 관리만 하는 그런 매장이 아니라 내가 현장에서 고객, 직원, 매장 전체를 아우러 볼 수 있는 원장님을 한번 검토해보라고 제가 제안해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는 한 개 매장에서, 다점포가 아니라 한 개 매장에서 수익률 위주의 경영을 하시는 원장님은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그동안 자기가 하면서 매장 관리를 하면서 직원 관리가 그래도 수월했다 하시는 분, 사람 때문에, 직원 때문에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았다 하시는 이런 원장님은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 고객, 즉 내 고객 확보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현재 돼 있는 매장의 원장님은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매출이 아닌 데이터로 직원들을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원장님들은 이 부분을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데이터 경영에 대해서는 이 다음 편에 자세하게 한번 이 부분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여러분이 성과급제에서 봉급제 개념으로 한번 다시 바꾸는 계기를 삼아봐라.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요즘 미용실의 수익률이 점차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자꾸 자꾸 떨어져요. 그래서 체인점 기준으로 보면 이 수익률이 뭐 20%, 18%, 15%, 최근에 코로나가 오면서 이 수익률이 11%, 10%대까지 이렇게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쟁력을 잃기 때문에 서로가 협력하고 협동하고 힘을 합쳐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즉 팀워크 경영을 모두 쓸 수 있는 단계로 기본급제로 바꾸는 것도 한번은 검토해 보시라. 이거를 잘 적용만 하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어떤 시장의 변화가 오더라도 생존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행복하게 매장을 경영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될 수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에게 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움TV의 김덕희였습니다.